어느 분이 자기 아버지를 생각할 때마다 이런 말이 생각나고 합니다. 그분은 제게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사시면서 저에게 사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어렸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신 모습을 아버지의 모습 속에서 봤다는 거죠. 주일 아침 예배에 참석하시고 또 장년 성경 공부를 인도하시고 헌금 집계를 도와주시고 그리고 집사로서 봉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교회 밖에서는 복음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성경 말씀을 늘 읽곤 하셨어요. 그 아들은 아버지가 밖으로 드러나는 행동들을 통해서 주님을 향한 그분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유다왕 아사왕은 자기 생애 중에 한동안 모범적으로 하나님께 헌신을 했습니다. 그분의 그 왕국에서 우상을 다 없애고 하나님의 제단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백성들을 잘 이끌었습니다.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렇게 그 전통을 그 아들이 계속을 했다는 거예요. 아들인 여호사밧은 전국에서 우상 숭배를 또 제거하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보내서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게 했습니다. 그 아들 여호사밧은 자기 아버지와 같이 다스리면서 아사왕의 경건한 모범을 성실하게 보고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점은 여호사밧의 마음이 여호와의 도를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따르고자 하는 아버지를 찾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도를 기뻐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따르길 바랍니다. 정성어린 찬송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의 길이 얼마나 완전한 것인지 자녀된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고백을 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아들을 본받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됩니다. 아멘.